안녕하세요. 제가 저번 화에 이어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왔는데요. 어디 보자, 어디. 제가 석영 블럭을, 아, 석영 블럭을 놔야 되죠? 석영 블럭. 저번 화에는 진짜 정신이 없었어요. 갑자기 떠돌이 상인이 스폰이 돼가지고 아직도 있네요. 왜 있는 거죠? 아, 잘 모르겠어요. 음, 아무튼 저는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철블럭. 아, 정신이 없어요. 제가 보이시나요? 제가 정신이 없어요. 와우. 어, 이게 무슨 상황이죠? 아, 아유, 복구해드려야겠네. 그래도 많이 뚫렸어요. 여기다가 레일을 깔아야 한다는 게 함정이지만요. 여기다가 진짜 레일 깔아야 돼요. 하, 안 그러면, 어우, 진짜 제가 정신이 없어요, 요새. 진짜, 진짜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정신이. 자, 자, 빨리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laughs> 많이 뚫었네. <laughs> 많이 뚫었어요. 빨리, 빨리, 빨리. 오, 여기가 끝이네요. 음, 어우, 어, 점차 눈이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레일을 깔아봅시다. 있던데 인벤토리 정리해주는 C 뭐였는데? 아, C I E E R. 어, 오백십삼 개나 되네요. 레일을 찾아봅시다. 레일. 어. 아, 레일을 찾았고요. 저는 이 두 개 맞습니다. 그리고 redstone 블럭도 찾아주고 이 세 개만 있으면 돼요. 그럼 저기서부터 깔러 가볼까요? 와, 너무 기네. <laughs> 아, 제가 왜 이걸 한다고 했을까요? 좋았어요. 일단 여기서부터 몇 칸 가는지 봅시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홉 칸 가네요. 아홉 칸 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빠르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여기서는 이걸 해주고요. 오. 해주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laughs> 정말 힘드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서도 해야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얼마나 남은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와, 아직 한참 남았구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직 한참 남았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 제가 왜 이렇게 길게 만들었나. <laughs> 아유, 아유. 어, 안 세봤다. 아, 여기구나. 여기서부터 세면 돼요. 걱정 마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정말 세는 게 귀찮아질 정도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저 끝점에 다다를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정말 힘들어요. 어, 잠깐만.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한 개잖아. 와, 제가 벌써 이만큼이나 했어요. 어, 별로 안 남았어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진짜 별로 안 남은 것 같으면서도 나 남았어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하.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구. 이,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 누가 대신 해줬으면 좋겠네요. 아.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 이, 오이씨. 아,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 여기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나 왜 갑자기 스폰된 거지? 이, 삼, 사, 오. 오. 설마 날 따라다니는 건가? 기분 탓인가? 오, 육, 칠, 팔, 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무래도 위에 쌓는 거 포기해야겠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체력이 고갈, 고갈되겠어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딱 맞게 나타냈네요. 또 진짜 어, 별로 안 남았어요. 힘냅시다. 가끔은 이것도 필요하단 말이죠. 가끔은 이것도 필요해가지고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몇 분이나 될까요? 이거 안 해봤지만 몇 분 되는지 세어보고 싶네요. 여기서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제 거의 끝나가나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됐어요. 이제 마인카트를 준비해주세요. 아, 광물수레. 광물수레를 준비해주시고요. 놔둬주고요. 이제 한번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힘들었어요. 웬 광부, 웬 나타나가지고. 아, 자, 여기 카트를 설치해주고요.
타고 해주고 갑시다. 이 이렇게 보는 게 더 재밌겠죠? 와, 정말 빠짐없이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정말 빠짐없이 빼곡하게 늘어섰네요. 와, 정말 이걸 만드느라 정말 힘들어 죽을 뻔했습니다. 어. 오, 약간의 오류가 있었지만 그래도 도전 <laughs> 꿋꿋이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정말 보기가 좋았어요. 와, 정말 아, 오랜 고생이 느껴집니다. 이거 저 한 오 화, 육 화, 칠 화 정도 될 것으로 예상됐는데 보니까 아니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 잘 마무리하게 돼서 참 영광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타봤는데요. 어떠신가요? 빙 빠르게 둘러보기. 오, 오. 와, 정말 이거 완, 이거 한 세 시간은 걸린 것 같아요. 어디에서 클로징을 해야 될까요? 저기에서 합시다. 어, 어, 클로징을 딴딴, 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 다 파괴해주고요. 됐고요. 여기다가 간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한 칸 더 만들어줄까요? 제가 지금 뭘 만들려고 하는지 아시나요? <laughs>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 아, 한 칸이 모자라구나. 그리고 여기에 그게 필요해요. 계단하고 울타리 어딨지? 울타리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냥 칩시다. 울, 울타리 하나 하고요. 레드스톤 촛불. 아, 횃불이구나. 여기 설치해주고, 여기 울타리 하고, 그 위에 이걸 하고, 저는, 아, 그냥 이거 안 하고, 그냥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어요. 이제 해보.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laughs> 제가 이걸 만드느라 너무 힘들었는데 <laughs> 어휴, 정말 힘들었어요. 아, 비록 모든 블럭을 다 사용하진 않았지만 다음에 다음 영상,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